그래서 미래신녀가 이제 대성티비에 이제 출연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덕분티비로 갔습니다. 일단은 결론은. 대성티비에 출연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피드백 좀 해주려고, 조언 좀 해주려고 거기 실장님을 통해서 어 여기 좀 안 좋은 글이 떴다, 후기가 어 좀 통화 좀 하고 싶으니까 연락 좀 줘라 했는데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계속 뭐 하루인가 이틀인가 있다가 연락이 왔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그 실장님이 이제 제 말을 전달을 해주긴 했는데, 예, 전화가 됐나 안 됐나 궁금해가지고 어, 이제 밤도깨비에 안 좋은 후기가 떠서 그렇다 어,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좀 급한 일인 줄 알고 거기 실장님이 예, 미래신녀한테 예, 전화를 몇 번 했었나 봐요. 혹시 태극도령님이랑 음, 통화를 했느냐 어쨌느냐. 그랬더니 이제 미래신녀가 그거를 이제 대성티비가 간섭한다. 어, 그렇게 이제 받아들인 거예요. 간섭, 대, 간섭이 심하다. 이런 식으로 어, 이제 받아들이면서 어, 좀 생각하기 시작을 했고, 그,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대성티비하고 어, 사이가 좀 음, 안 좋아지기 시작했고, 음, 그리고 어, 또 이제, 에, 이제 대성티비가 어, 그 들어가기도 어렵다 했잖아요. 제가 <clears throat> 아무나 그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아마 사오백 명이 무속인들 다 퇴짜 맞았을 겁니다. 거기에 예, 적합하지 않아서. 근데 어렵게 이제 대성티비에 예, 미래 신녀가 들어가 놓고 왜, 음, 좀 그렇게 어, 말을 표현을 잘못해가지고 어, 뭐 말을 자기 생각대로 이제 어, 생각 없이 한 거죠. 제가 볼 때는 간섭한 게 아닌데 간섭했다고, 걱정이 돼서 신경 쓴 건데 그걸 간섭했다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합니까? 어, 예를 들어서 초등학생들, 중학생들, 미성년자들 엄마들이 걱정되니까 전화도 해보고 또는 어, 별일은 없는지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신경 쓴 엄마한테 그 아이가 와서 아, 엄마 왜 이렇게 나한테 간섭이 심해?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신경을 써준 건데, 걱정이 돼서 신경을 써준 건데, 엄마 고마워, 나한테 신경 써줘서 고마워 하는 게 아니라, 아, 왜 이렇게 나한테 간섭을 해, 나 짜증나 죽겠어, 귀찮아 죽겠어, 이렇게 얘기한다면 어, 어떨 건지. 그러니까 그 상황인 겁니다. 미래신녀는 음, 그걸 간섭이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아, 신경을 써준 건데 간섭이라고 어, 했고, 그리고 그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다른 이야기가 있어서 그 부분도 어, 설명을 드릴 건데, 밤도깨비의 카페에 또 미래신녀에 대해서 뭐 좋은 후기도 있습니다. 어, 만족을 한다. 아, 뭐 이렇게 자기는 다녀와서 만족을 하고 있다. 좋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어, 있는 반면에 음, 또 다른 사람들은 음, 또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손님들이 뭔가 해결이 안 되고 뭔가 이렇게 기도해 줬는데 해결이 안 된다든지, 또는 점사 볼 때, 에, 예, 약속을 좀 잘 지키지 못했다든지 했을 때에 에, 손님들이 불만을 가졌다 생각이 되면 이 미래신녀가 음, 뭐 부적을 써준다고 뭐 그렇게 약속을 하고 그랬나 봐요. 그런데 이제 그 부적을 써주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해놓고는 어, 뭐 일 년 넘게 약, 부적을 지금까지 못 받은 손님도 있고요. 어, 어, 아무튼 연락, 그 부적에 대한, 음, 약속이 안 지켜진다. 어, 그런 이야기가, 어, 또 많이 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뭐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서 점을 보러 갔어도, 어, 좀 만족스럽지 못하다. 어, 또 만족하는 분도 있습니다. 어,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런 글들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미래신녀에 대해서 이제 점사 실력은, 음, 뭐 찬반이 좀 반반이에요. 어, 뭐 이렇게 긍정적인, 에, 후기가 이- 있는 반면 부정적인 후기도 있고, 부정적인 후기는 약속을 안 지킨다. 어, 부적을 써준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연락도 없고, 어, 아주, 어, 그냥 입으로만, 어, 그렇게, 에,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고 있다. 어, 그런 불만도 올라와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뭐 제가 눈으로 본 거는 아닌데 이제 자기가 입으로는 얘기했습니다. 어, 아유, 저는 뭐, 어, 술도 한 잔씩 합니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저를 한, 저한테 한 적이 있거든요. 저는 술망, 술 먹는 무당들을 많이 안 좋아합니다. 아, 특히 예, 이렇게 술 먹고서 이렇게 이제 관심을 가져줬는데 간섭한다고, 어, 해석을 하면서 불만을 표시하는 사람들은 술 먹는 거에 대해서 저는 매우 더 싫어합니다. 어, 술을 안 먹었어도 그것이 실수를 한 부분이라고 보이는데, 거기다가 술까지 마시는 거를 알게 되면 이때부터는 술 먹는 무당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어, 이렇게. 예, 그래서 술 먹는 무당을 안 좋아합니다. 근데 술을 먹더라도, 어, 실수하는 게 없거나, 어, 자기 행동이나 생활이 정확하다면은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은 없죠. 술을 먹거나 뭐 양주를 먹거나 뭐, 어, 무슨 상관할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음, 그 먼저 번에 좀 분란도 좀 있었고 했었던, 좀 방송에도 나오고 했었던, 어, 태 점점당도, 어, 술 마시는 거를 좀 좋아하고 했었는데 평소에 결국에는 그분도 그 무속인도 어, 자기가 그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음, 손님들과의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분란이 일어나면서 방송에도 터지고 해가지고 아무튼 결론은 어, 스스로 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 술 먹는 무당들은 감당 못할 행동들을 하는 거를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옛날부터 술을 먹는 무당들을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그 술로 원인이 돼서 약속을 못 지키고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면서 선불로 받았던 복채를 다 써, 써버리고 어, 또 술 먹다 보니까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환불도 못 해주게 되고 그것이 불만이 돼서 방송까지 터지고 감당 못하니까 스스로 세상을 떠나는 어, 무책임한 행동을 하고 세상을 떠난 무당도 있었습니다. 어, 불과 몇 달 안 됩니다. 그 무당도 어, 저하고 알았던 무당인데 제가 어, 어, 이 카페 손님 조심해서 받으라고 저, 제가 그 안 좋은 일 터지기 전에 한 달 전에 제가 미리 경고를 했었습니다. 어, 조심해서 어, 손님 받아야 된다. 어, 조심하라는 뜻으로 했었는데 역시 분란이 일어나서 아무튼 결국에는 어, 어, 저, 저 세상으로 떠났습니다. 어, 그렇게 그것처럼 술 먹는 무당들은 언제 사고 칠지 몰라요. 여기 덕분티비에서 지금 출연하고 있는 음, 미래신녀, 대성티비에 출연하다가 어, 이렇게 관심을 가진 거를 간섭한다고 생각을 하고 어, 나쁘게 이야기하고 다니고, 그리고 이제 뭐 술을 마시고 미래신녀가 술을 마신다고 어, 합니다. 음, 자기가 지 입으로 저한테 직접 얘기했던 겁니다. 그리고 손님들한테 부적을 써준다고 하면서 약속도 안 지키고 있고, 어, 자, 이런 것들이 좀 실망스러운 거예요. 점점 실망스럽고, 좀 왜 이렇게, 에, 가볍게 행동을 하고 있나, 어, 그런 부분이 좀 실망스러웠고, 그리고 또 이제 대성에, 에, 촬영을 한다고 해서 금방 구독자가 늘어나고 구독자 수가 어, 막 어, 많아지고 어? 검색 수가 올라가고 그러는 거를 또 원하고 기대하고 그런 욕심을 또 냈더라고요. 보니까. 거기에 보면은 이제 에, 오한근 법사도 어, 거기에 오한근 법사님도 출연하고 있고 어, 또 용인 중전마마님도 출연하고 있는데 이분들은 구독자 신도님들, 구독자님들이 많죠. 아마 엄청 많지. 뭐 아마 그냥 저는 아, 그런 거 뭐 관심 있게 안 보는데 대략 십만 명은 넘어요. 십만 명 이상은 될 겁니다. 십만 명, 이십만 명. 저는 그거 안 봐요. 그냥 아, 많다만 음, 봤는데 내가 봐도 많더라고요. 나는 인제서 어, 옛날에 이만 삼천 명짜리 그 계정이 날아가 갖고서 다시 시작해 갖고 인제서 지금 구천, 구천에서 이제 만 명으로 가고 있는데 그분들은 지금 뭐 아무튼 일단은 십만 명이 넘어요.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거죠. 그분들 채널을 시청하는 분들이. 음, 그런데 이제 여기 미래신녀가 음, 그분들, 그분들처럼 음, 검색수가 안 나오는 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고, 아니 나도 그 사람들보다 불, 검색수가 안 나와. 나도 어, 그 사람들은 어떨 때 막 천, 이천 뜨면은 나는 간신히 이백, 삼백, 예, 많이 나와야 칠백, 어쩌다가 운 좋으면 이천, 삼천 나오지. 거기는 뭐 영상 올리고 나면 바로 뭐 천, 검색수가 천 이상 올라가는 게 음, 금방 올라가요. 나도 그 사람들이랑 어, 그게 안 돼. 나도 자존심이 센 사람인데 뭐 그런 거 비교하면 나도 짜증나지, 비교하면. 그런데 그거를 대성 채널에다가 내가 뭐라고 할 수 있냐고. 그건 대성 채널의 문제가 아니잖아. 나의 자질 문제지. 내가 그만큼 어, 그 사람들보다 못하구나. 그 사람들보다 인기가 없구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그런 불만을 대성에다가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까? 어? 그리고 대성티비에 나간다고 해서 어? 너도 나도 막 손님이 막 몰려들고 밀려들고 어? 막, 막 줄 서 있고 그런 거를 원하면 안 되죠. 구독자 수 늘어나는 거, 어? 구독자 수 늘어나는 거, 그 다음에 어, 그 채널 구독자 늘어나는 거, 검색 수 늘어나는 거, 그 다음에 손님들이 막 들어오는 거, 그런 거를 욕심을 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자기 생각대로 마음에 들지 않게, 예, 안 되니까, 안 나오고 있으니까. 왜냐면 뭐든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런데 성질이 급하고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빨리 막 빨리빨리 구독자 늘어나고 검색 순위도 올라가고 막 손님도 막 줄 서고 막 해야 되는데, 그래도 그 미래신녀는 음, 손님도 많은 편이거든요. 어, 이, 손님도 있는 편인데 그렇게 욕심을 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 부분은. 음, 제가 이거는 이제 요 부분은 욕심냈다. 이 부분은 어, 합리적인 추측적, 추측입니다. 이거는. 음, 그런데 술 먹는 거, 그 다음에 부적 같은 거 써준다고 하고 소-, 손님들과의 약속 어기는 부분들, 음, 이런 부분들은, 음, 확실한 이야기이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또 뭐가 이제 문제냐면은, 어, 이런 그 대성티비에 있었던 이야기를 그 손님들한테 이야기했던지, 이, 또는, 어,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했던지, 예, 뭔가가, 어, 대성 관계자하고, 어, 대성 채널에 출연했던 사람들만 아는, 아는 이야기가 밖에서, 어, 이렇게 댓글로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써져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또, 음, 영상으로, 어, 이쪽으로 한쪽으로 띄워 드릴 건데, 에, 지금 보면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어, 어, 유튜브 채널에 이런 식으로 댓글이 써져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어, 누군가가 썼습니다. 댓글을. 어, 뭐라고 썼냐면은 궁금한 게 있어서요. 이제 이게 이제 용인 중전마마님 영상 밑에 쓴 겁니다. 아, 마마님 궁금한 게 있어서요. 미래신녀하고 안 좋은 일이 있으셨나요? 미래신녀가 대성 마마님, 음, 그리고 오법사 다 한패거리고 당했다고 하는데 이해가 안 가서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래신녀가 어, 마마님하고 오왕건 법사가 한패거리다. 나 거기서 당했다. 이렇게 진짜로 표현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이런 글이 떴어요. 음, 미래신녀가 말하기를 대성마마님, 오법사 다 한패거리고 당했다고 하는데 이해가 안 가서요. 그런 소문이 다 퍼져 있어요. 대성이 간섭이 심했다고, 자기가 거절했다고도 하고요. 그러니까 대성이 간섭이 심해서 자기가 이제 대성 채널을 나가겠다, 그만두겠다, 거절했다고 이야기했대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 어, 이게 그 미래신녀가 말한 게 거의 백 퍼센트 확실해요. 이거는 간섭이 심했다. 내가 그래서 대성을 나가겠다, 거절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에, 미래신녀가 주변 사람한테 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이게 사실이 아니거든요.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은 간섭했던 게 아니라 신경을 쓰고 관심을 가져줬던 거고, 그리고 용인 중전마마님이 미래신녀가 동토가 나서 손님이 좀 줄었을 때에 심란하고, 동토가 나면 심란하고 손님이 안 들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어, 가게집이든 무당집이든. 또 미래신녀가 애동이기 때문에 아직 뭐 십 년 차 되지도 않았거든요. 내가 알기로는 이제 삼 년? 오 년 이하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용인 중전마마나 오법사나 뭐 저나 뭐 거의 뭐 이십 년, 삼십 년 차 가까이 이십 년 이상은 다 됐거든요. 이 세월, 이 무속인으로서 신명을 모시고 살아간 세월로만, 에, 이렇게 맞추어 본다면 뭐 오 년 이하는 완전히 새까만, 새까맣게 막 후배죠. 저기 막 그냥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무튼 용인 중전마마님이 미래신녀 신당에 가서 동토도 걷어주고 신경도 써주고 뭔가 그렇게 풀어주고 온 것도 알거든요. 잘 되라고, 잘 되라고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나가갖고서는 이런 소문을 내고 있으면은 이게, 에, 이게 거짓 소문이거든요. 거짓 소문. 어? 그리고 사실 이게 만약에 진짜라고 해도 서로 같이 알고 지냈던 그런, 어, 사람들끼리는 굳이 함구해 주면은 그게 예의잖아요. 그게 도리고. 함구를 해야 되는데 이런 거를 떠버리고 다녔다는 거는 무례한 거죠. 예의도 없고 생각이 없고. 어?